갤럭시워치 8 진화의 시작. 갤럭시워치 8 LTE로 시간 관리 완벽. 모든 색을 당신의 세상으로 가져오는 특별한 경험. 고화질 TV로의 업그레이드를 꿈꾸시나요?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삼성전자 4K UHD OLED TV는 HDR 기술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USB 재생 기능으로 원하는 콘텐츠를 편리하게 감상할 수 있어 고화질과 다양한 콘텐츠의 접근성 문제를 해결합니다. 사용자는 특히 HDR 기술 덕분에 영화 감상이 더욱 실감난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혁신적 기술로 색다른 TV 경험을 만나보세요. 손목 위의 스타일과 실용성을 한 번에 갤럭시워치 8로 일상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전화와 GPS 기능을 한 곳에 담아 스마트폰 없이도 위치 탐색과 소통이 가능합니다. 갤럭시워치 8 LTE는 컴팩트한 40mm 크기의 세련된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패셔너블한 감각을 더합니다. 게다가 심박 측정 기능으로 건강관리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갤럭시워치 8의 컴팩트함과 탁월한 기능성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출 시 스마트폰 없이도 통화와 GPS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갤럭시워치 8로 손목 위에 스타일과 실용성을 더해보세요.